이론적으로는 뭐 거의 광속에 가깝게 가속시킬 수도 있어요. 아마 누가 그렇게 한다 그러면은 아마 전 인류가 들고 일어나서 반대하지 않을까. 초광속 기동이 가능하거든요, 이론적으로. 이건 어쩌면 인류가 만들 수도 있겠다. 한 30년? 타임머신도 가능할 수 있고, 그 우주는 우리가 아는 건 5%밖에 없고 95%는 모르는 물질로 가득 차 있다. 아무 물질이 없었으면은 그럼 우리도 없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천문학자였는데 지금은 간헐적으로 사람들에게 과학을 알리는 일을 하고 있는 간헐적 천문학자 이강환이라고 합니다. 사실은 소설만 읽었습니다. 그것도 1권까지만. 오히려 과학자들한테는 그렇게 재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 예, 과학자들이 과학 영화나 SF를 좋아할 거라는 건 약간 오해일 수 있습니다. 핵폭발을 해서 그 핵폭발에 나오는 방사선 입자들이나 이런 것들로 우주선을 밀어서 가속을 한다. 아마 그런 원리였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론적으로는 가능하죠. 핵폭발을 하면은 굉장히 많은 방사선들이 쏟아지고 에너지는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 에너지를 맞아서 우주선이 망가지지 않으면은 가속이 되겠죠. 광속의 뭐 1, 20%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 사실은 아직 기술이 부족하죠. 이론적으로는 가능하지만 우주로 일단 핵무기를 가져가는 것 자체도 현재로서는 불법이고요. 우주나 물속에서나 핵실험을 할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핵무기를 사실은 만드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불법이라고는 아니지만 핵무기를 만들던 나라에서는 만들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핵실험은 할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우주로 핵을 가져가는 건 핵실험이나 마찬가지니까 불법이죠. 그것도. 가져갈 수 있다 하더라도 그런 위험을 감수할 만한 곳은 아직 없을 겁니다. 아마 누가 그렇게 한다 그러면은 아마 전 인류가 들고 일어나서 반대하지 않을까. 삼체에 보면 가벼운 우주선을 띄우고 핵폭탄을 미리 우주에 띄워놓았다가 핵폭탄을 터뜨리면서 그 에너지로 계속 가속을 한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충분히 가능하죠. 그리고 말 그대로 가벼운 우주선일수록 더 잘 가속이 될 테니까 당연히 그러면은 뭐 꽤 빠른 속도로 가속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뭐 핵폭탄이라는 위험성만 없다면은 사실은 굉장히 효율적인 우주선을 가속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핵폭탄에서 나오는 에너지로 이제 방사선 입자 같은 에너지들이 부딪히면은 운동량을 전달해 주는 거죠. 우주선에다가 그 운동량을 받은 에너지가 이제 가속이 되는 거죠. 그렇죠. 가속은 분명히 어떤 형태로든지 힘을 받아야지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빠르다 하더라도 에너지가 추가되지 않으면은 더 이상 가속은 되지 않고요. 아마도 충분히 빠른 속도로 가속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그 속도로 계속 쭉 날아가는 뭐 그런 정도가 되지 않을까. 질량에 따라 다를 수 있는데 사실 이론적으로는 뭐 거의 광속에 가깝게 가속시킬 수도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광속에 가까워질수록 또 이제 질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사람이 탈 수 있는 정도의 우주선을 가속을 시키려면 너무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빛의 속도에 가까울 정도로 가속을 시키려면은 그 정도의 에너지까지는 아마 힘들 것 같다. 뭐 사실 에너지만 충분하다면 가속은 뭐 얼마든지 더 시킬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가볍다면 거의 빛의 속도의 뭐 50%, 60% 이상도 가능하지 않을까. 충분히 가능할 겁니다. 이론적으로는 그거를 뭐 방해하는 이론은 없으니까요.
광속에 가까워질수록 질량이 커지는 정도는 사실은 엄청나게 가까워져야 돼요. 그러니까 뭐 우주선 정도의 속도 가지고는 뭐 태양 질량이 뭐 60% 정도는 질량이 의미 있게 증가하진 않을 거고요. 거의 뭐 90% 이상 가까이 가야지 증가하는데, 그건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입니다. 상대성 이론에 따르면은 질량과 에너지는 등가이기 때문에 충분히 에너지가 커지면, 속도가 아주 커지면은 질량이 증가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질량을 가진 물체는 아무리 가속을 해도 빛의 속도가 될 수가 없습니다. 빛의 속도가 되려면 질량이 없어야 됩니다. 질량이 없는 빛이니까 빛의 속도가 되는 거지, 질량을 조금이라도 가지고 있으면 빛의 속도가 될 수가 없는 거죠. 아, 좋은 질문이에요. <laughs> 가속을 하려면 에너지가 필요하죠. 에너지가 있으면은 얼마든지 가속을 할 수 있죠. 이론적으로는. 한계는 항상 빛의 속도고, 저항이 없으니까 일단 가속을 해놓으면 속도가 줄어들지는 않습니다. 사실 우주에 입자들이 있긴 있습니다. 그 입자는 밀도가 사실은 너무 낮아서 없는 거나 마찬가지고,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예를 들어서 암흑물질이 있다. 근데 이 암흑물질은 보통 물질과 상호작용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저항이 되진 않습니다. 근데 이제 만약에 중력을 가지고 있으니까 가다가 중력이 있으면 암흑물질이 있겠죠, 그죠? 오히려 가속을 시킬 수 있겠죠. 중력으로 당길 테니까. 근데 지나가고 나면 또 중력으로 당기겠죠? 그래서 다시 감속이 되겠죠? 이론적으로는 그냥 그대로입니다. 가속이 되었다가 다시 감속이 될 테니까. 상호작용은 하지 않기 때문에 저항은 되지 않습니다. 만약에 성간 구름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정도로 들어가면 어느 정도의 가속은 되겠지만, 구름도 사실 우리가 보기에는 구름처럼 보이지만 그 밀도는 굉장히 낮아요. 그 인공위성들이 다니는 우주보다 더 밀도가 낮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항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물체가 가속을 해서 빛의 속도보다 빨라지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거는 현재 상대성 이론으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증명이 되어 있고, 지금까지 한 번도 틀린 적 없는 상대성 이론으로 이제 제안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만일에 빛보다 빠른 입자, 질량을 가진 입자가 빛보다 빠르다면 그건 상대성 이론을 위배하는 게 되기 때문에 그런 입자는 있을 수가 없는데, 시공간의 팽창과 수축은 빛보다 빠른 속도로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우주가 팽창하고 있는데 우리가 보기에 아주 멀리 있는 우주는 빛의 속도보다 더 빠른 속도로 팽창하는 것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시공간의 팽창이 빛의 속도보다 빠를 수 있기 때문에 그 팽창과 같이 있는 입자는, 그거는 움직이는 건 아니잖아요. 시공간을 가로질러 움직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입자는 빛보다 빠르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빛보다 빠를 수 없다는 것은 이 어떤 질량을 가진 물체가 시공간을 가로질러서 이동할 때 그 속도가 빛보다 빠를 수 없다는 거고요. 만일에 그 물체가 존재하는 공간 자체가 빛보다 빠른 속도로 팽창한다. 그러면 그 공간과 함께 이제 빛보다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거죠. 시공간의 팽창은 빛의 속도보다 빠르게 가능하고 입자들의 이동은 빛의 속도보다 빨라질 수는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이제 과학자들이 많이 관심을 가졌던 건데, 어떤 속도를 빠르게 가속을 시켜서 빛보다 빠르게 만들 방법은 없거든요. 그런데 아까 제가 살짝 시공간의 팽창과 수축은 빛보다 빠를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걸 이용하면 가능하다는 거죠. 공간을 빛보다 빠르게 수축을 시키거나 팽창을 시켜서 이동을 한다면 초강속 이동이 가능하거든요, 이론적으로. 그걸 이제 용어는 워프 드라이브라고 얘기를 합니다. 멕시코의 물리학자인 알큐비에르라는 분이 처음 이론적으로 가능하다라는 걸 밝혔기 때문에 알큐비에르 드라이브라고도 부릅니다. 실제로 NASA의 한 팀에서 그 기술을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적어도 이론적으로는 가능하니까요. 이건 어쩌면 인류가 만들 수도 있겠다.
그 속도를 과연 사람이 타는 우주선을 그렇게 빨리 이동할 정도까지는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실험적으로는 가능하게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 한 30년? 보통 과학에서 30년이라고 얘기하면은 10년이 지나도 30년으로 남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30년으로 해놓고 계속 가서 결국 100년 되는 거예요. 잘 되지 않는 거는 대부분 30년이라고 얘기합니다. 공간을 누군가가 접었다 폈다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빛보다 빠른 이동이 가능하니까 타임머신도 가능할 수 있고, 더 나아가서는 그냥 접었다 폈다는 정도가 아니라 구멍을 뚫을 수 있다면은 이제 웜홀이 되는 거죠. 웜홀이 되면 실제로 이제 뭐 접었다 폈다는 것보다 더 빠른 속도로 우주를 이동할 수가 있죠. SF에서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죠. 인류가 만들 가능성은 제로라고 생각합니다. 인류가 만일에 그걸 만들 정도의 기술을 가진다면은 그때는 아마 인류가 아닌 다른 종일 거예요. 사실 웜홀이라는 게 이론적으로는 말 그대로 가능합니다. 현재로서는 웜홀을 만들려면은 어떤 특수한 물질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이 물질은 질량이 음수인 물질이어야 돼요. 질량이 음수인 물질은 존재하지 않거든요. 존재하지 않는 물질이 있어야지 가능하니까 그 존재하지 않는 물질을 어떻게 만들어내서 그걸로 웜홀 테두리를 감싸야 되거든요. 우주의 공간을 뚫는 것도 어려운데 거기다가 존재하지 않는 물질을 가지고 웜홀이 다시 닫히지 않도록 막고 있어야 되니까 거기에 필요한 물질과 에너지를 통틀어서 계산을 하면은 아마 태양 에너지 전체 에너지를 다 해도 될까 말까 하는 정도의 수준이기 때문에 인류는 만들 확률이 제로라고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존재한다고 밝혀진 적은 없고요. 타키온 입자가 있다라는 얘기는 그런 입자가 있다면 타키온이라고 부르자라고 이름을 붙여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존재하는 게 아니고 가상의 입자인 거죠. 아마 뭐 여러 가지 수학을 하거나 이론을 만들 때 필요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빛보다 빠른 입자를 상정을 해놓은 거죠. 수학적으로 만드는 건 굉장히 쉽습니다. 붙여놓고 속도를 빛보다 크다라고 만들어 놓으면 되거든요. 그냥 가상으로 이론적으로 만들어 놓은 입자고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을 확률이 거의 100%에 가깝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괜찮은 질문이에요. 타키온이라는 입자가 만약에 질량을 가지고 있다면 그거는 상대성 이론에 위배가 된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 입자는 원래 정의가 빛보다 빠른 입자예요. 그러니까 원래 빛보다 느리다가 빨라진 게 아니고 원래부터 빛보다 빠른 입자가 만약에 존재한다면 그거는 상대성 이론하고 상관없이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입자를 상정해 놓은 거죠. 질량을 가진다면. 이미 태어날 때부터 빛보다 빠르다라고 해버리면 어떻게 막을 방법이 없잖아요. 작은 방사성 입자들인데 아마 중성미자가 가장 빠르지 않을까. 중성미자가 역시 이게 핵융합을 할 때 많이 쏟아져 나오는 아주 가볍고 거의 상호작용을 하지 않는 그런 입자이기 때문에 중성미자의 속도가 거의 빛의 속도의 99.9% 정도 뭐 더 넘어갈 거거든요. 그러니까 중성미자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가장 빠른 기술은 입자 가속기죠. 유럽에 있는 CERN이라는 연구소에 있는 강입자 가속기. 거기서 입자를 가속시키는 게 인류가 인공적으로 물체를 가속시키는 것으로는 가장 빠른 속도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빛의 속도의 99% 정도의 속도로 가속을 하는 거니까. 그 입자 가속기가 가속시키는 입자는 질량이 거의 0에 가까운 정도로 작은 입자들이에요. 뭐 양성자, 전자 뭐 이런 거기 때문에 초광속 우주선을 접었다 폈다, 공간을 접었다 폈다 하는 걸로 만든다면 인간은 거의 느끼지 못합니다. 공간과 함께 이동을 하기 때문에 사람한테는 오히려 가속을 강하게 시키는 것보다 더 안전할 거예요. 조종사들이 가속 도중에 기절을 한다거나 이런 경우는 말 그대로 순간적으로 너무나 빠른 가속을 하게 되면은 중력 가속도가 뭐 보통 6G 이상이 얼마 정도 이상이 지속이 되면은 거의 기절을 한다고 해요. 그 정도라면은 중력이 6배 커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 몸무게가 갑자기 6배 커지는 거죠. 그러면은 심장이 피를 보내는데도 문제가 생길 거고, 그렇게 되면은 아마 뇌에서 전기 신호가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문제가 생길 것 같아요. 의식을 잃고 기절을 할 수도 있겠죠. 예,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엄밀하게 따지면 보는 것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본다라는 게 빛이 나한테 와야 되는 거잖아요. 와서 뭔가를 닿아야지 보는 건데 빛의 속도로 달리고 있으면 뭔가 와서 닿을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아무것도 보이는 게 없고 관측되는 것도 없을 겁니다. 자기가 어딘가에 부딪히지 않는 이상에는. 빛의 속도로 움직이고 있으면은 그거는 모든 것이 정지된 상태예요. 시간도 흐르지 않는 거니까. 시간 자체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빛이라는 존재는 우주를 떠돌아다니는 우주 초기에 만들어진 빛은 그때의 모습 그대로입니다. 자기 입장에서는 한 번도 뭔가가 시간이 흐른 게 없어요. 빛 입장에서는. 암흑물질은 우주에 존재는 하는데 우리가 있다는 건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면은 중력이 존재를 합니다. 암흑물질에 중력이 존재를 해야지 은하의 회전도 설명을 할 수 있고 은하들의 움직임도 설명을 할 수 있고 지금 우주가 이런 모습을 갖추고 있다는 것도 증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력으로는 효과를 드러내는데 관측은 도저히 되지 않는 그런 물질을 정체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암흑물질이라고 합니다. 암흑물질은 우리 관측기기와 상호작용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뭐 전자장비를 쓰건 카메라를 쓰건 해도 거기에 반응을 하지 않기 때문에 관측이 되지 않는 거죠. 이제 간접적으로는 관측이 됩니다. 암흑물질이 존재를 하면 그것 때문에 시공간이 휘어지거든요. 공간이 휘어진 건 우리가 볼 수가 없어요. 하지만 공간이 휘어져 있으면 그것 때문에 그 공간을 따라오던 빛이 휘어집니다. 그 빛이 휘어지는 현상을 중력 렌즈라고 하는데, 그런 중력 렌즈 현상이 관측되기 때문에 암흑물질이 존재한다는 건 알 수가 있습니다. 암흑물질의 존재는 1930년대에 프리츠 츠비키라는 과학자가 은하단을 관측을 하다가 은하단에 속해 있는 은하들이 너무 빠른 속도로 움직인다. 그 은하단이 움직이더라도 뭔가 중력으로 잡고 있으면 괜찮잖아요. 근데 이제 그 은하들끼리의 중력을 다 계산해봐도 그 은하의 속도를 잡을 만큼의 중력이 나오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뭔가 보이지 않는 중력이 있지 않냐라고 해서 암흑물질이다라고 이름을 붙였고요. 이미 30년대에 그렇게 관측이 있었고, 근데 그거는 한동안은 거의 인정을 못 받고 있었어요. 무시되고 있다가 1970년대에 들어서 다시 과학자들이 은하단을 보는 게 아니고 은하 하나하나를 봐서 그 은하 하나하나의 별들의 속도를 측정을 한 거예요. 별들의 속도를 측정해 보니까 별들이 회전을 하는 거죠. 회전하는 속도가 또 너무 빠른 거예요. 또 이렇게 빠르면은 은하에서 도망쳐 탈출해서 나가야 되는데 나가지 않고 잡혀 있거든요. 그러려면은 역시 또 눈에 보이지 않는 물질이 있어야 되는구나. 그래서 다시 암흑물질의 존재가 예측이 되었고, 그 관측이 여러 은하들을 관측해도 계속 나오는 거죠. 여러 번 반복 관측으로 증명이 됐습니다. 그것 말고도 우주 배경 복사라는 게 있습니다.
우주론을 관측할 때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는 건데, 우주 배경 복사를 관측을 해도 암흑물질이 존재를 해야지 나타날 수 있는 현상들이 관측이 되고요. 우리 은하들의 분포하고 있는 모양도 이제 우주 거대 구조라고 하는데, 우주 전체의 은하들이 분포하는 구조도 암흑물질이었으면 이런 구조를 이루고 있는 것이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암흑물질은 굉장히 많은 증거들로 존재한다는 게 확인이 되었습니다. 우주 물질 에너지를 100%로 간다면 그 중에 대략 25% 정도가 암흑물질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는 별과 은하들, 그리고 이제 우리 지구, 이런 우리가 알고 있는 물질이 대략 5% 정도. 그러면 나머지 70%는 암흑물질보다 더 이해하기 어려운 암흑에너지라는 게 있습니다. 암흑에너지는 우주를 가속 팽창시키고 있는 에너지예요. 그러니까 암흑물질은 중력으로 당기는 힘인데 암흑에너지는 밀어내는 힘이에요. 그러니까 암흑물질과는 반대되는 성향을 가진 에너지가 70%를 차지합니다. 그러니까 우주는 우리가 아는 건 5%밖에 없고 95%는 모르는 물질로 가득 차 있다. 잴 수가 없습니다. 근데 분명히 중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중력 효과에 해당되는 에너지는 있죠. 그러니까 우주의 25%를 차지한다는 걸 알 수 있죠. 이걸 물질로 시키면 질량을 잴 수 있는 거고요. 다른 어떤 에너지로 전환하면 에너지 양이 얼마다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그 정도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엄밀하게 말하면은 질량은 알 수 있는 거죠. 근데 전체적인 질량을 아는 거지 그 암흑물질, 물질 하나하나의 질량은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뭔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우주가 빅뱅으로 폭발을 해서 모든 물질과 에너지가 균일하게 퍼져버렸으면 우주는 그냥 죽은 우주예요. 별과 은하들이 안 만들어지니까. 별과 은하들이 만들어지려면 어딘가에 밀도가 높은 부분이 생기고 거기로 물질들이 모여서 뭉쳐져야지 만들어지잖아요. 그때 뭉치는 역할을 한 게 암흑물질입니다. 암흑물질이 없었으면 그럼 우리도 없는 거예요. 그걸 알면 이제 노벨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걸 지금 알아내려고 굉장히 많은 과학자들이 시도를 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 후보들을 생각했는데 지금 현재 이게 암흑물질이 또 재미있는 게 천문학적인 관측으로 처음에 이제 천문학자들이 제기했는데 입자물리학자들이 입자물리학을 연구하다 보니까 또 역시 비어있는 질량이 있어요. 그 양이 또 우주에 있는 암흑물질의 양과 비슷해요. 입자물리학에서도 암흑물질이 존재한다라는 게 거의 밝혀져 있고, 그래서 입자물리학적으로 그 암흑물질의 존재를 찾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볼 때에는 우리가 흔히 보는 이런 주변에 있는 그런 물질은 아닌 것으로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우주론의 표준 모형을 얘기할 때 빅뱅이 있고 인플레이션이 있고 보통 이제 영어로 많이 쓸 때 람다 CDM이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근데 이제 거기서 람다가 아까 말씀드린 우주를 가속 팽창시키는 암흑 에너지고요. CDM이 cold dark matter라고 해서 차가운 암흑 물질이라는 뜻입니다. 우주 표준 모형은 암흑 에너지가 있고 암흑 물질이 있는데 이 암흑 물질은 그냥 암흑 물질이 아니고 차가운 암흑 물질이라는 뜻이에요. 차갑다는 뜻은 속도가 느리다는 뜻이에요. 속도가 굉장히 빠르면 뜨거운 물질이고 움직이는 속도가 느리면 차가운 물질인데, 암흑물질의 성질은 지금까지 적어도 빠른, 그러니까 뜨거운 암흑물질은 아니고 차가운 암흑물질이어야 된다라는 것까지는 밝혀져서 그게 이제 우주론의 표준 모형이 된 거죠. 그 이유는 우주가 지금 이런 모습을 만드는데 빠르게 움직이는 암흑물질이라면은 우주의 모습을 지금 이런 모습으로 만들 수가 없어요. 차가운 암흑물질일 거다까지가 암흑물질의 정체에 대해서 알고 있는 전부입니다.
네, 암흑물질을 천문학자들이 연구하는 방법은 주로 우주를 관측을 해서 암흑물질의 분포라든지 뭐 성질이라든지 이런 걸 알아내려고 하는 건데, 입자물리학자들은 그걸 직접 어떤 물질인지 감지를 하겠다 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그런 목적으로는 주로 이제 지하에서 어떤 측정 장비를 놓고, 암흑물질이 보통의 물질과 상호작용을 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상호작용을 전혀 하지 않으면은 사실은 관측할 방법이 없겠죠. 그런데 전혀 하지 않는 건 아니고 아주 조금이라도 작용을 한다면 감지될 가능성이 있겠죠. 예, 그렇다면은 지하로 들어가면은 지구 표면의 다른 입자들하고는 방해를 안 받으면서 아주 상호작용이 힘든 것들만 지하까지 내려올 테니까, 그래서 지하에서는 감지가 될 가능성이 있어요. 중성미자 같은 것도 그런 예거든요. 예, 중성미자도 굉장히 작은 입자고 존재를 하는데 거의 상호작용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도 태양에서 쏟아지는 중성미자가 우리 몸을 뭐 10억 개씩 지나갑니다. 1초에. 지나가지 모르잖아요. 그것도 아주 드물게 감지가 되기 때문에 지하에서 감지를 해요. 예, 마찬가지로 암흑 물질도 그런 식으로 감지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실험을 하고 있는 거죠. 경우에 따라서 아마 지하 100km 정도 가 있는 경우도 있고, 우리나라에도 그 예미랩이라는 지하 실험실이 있거든요. 그것도 꽤 깊은 지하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